못 챙길 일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. 더 분주해지고 그럴 때 서로 나누어서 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되갚아 주시는 은혜가 각 가정마다 넘칠 줄로 믿습니다. 또 직분자들과 가족들이 힘을 합해 하나님의 일에 헌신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가정과 삶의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은혜와 위로를 누리십시오. 두 번째는 싸우지 마십시오. 아주 제가 직설적으로 얘기합니다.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존귀히 여긴다고 합니다. 직분을 받아 은평제일교회 일꾼으로 세움받은 분들은 교회의 일꾼입니다. 그런 분들이 내 대신 일하게 되었으니 뒷짐지고 잘 하나 보자라는 심정이 아니라, 그래, 우리 모두 그 직분자들을 존귀히 여겨 우리 모두 다가 서로 존귀히 여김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런 풍성한 위로와 하나님이 높, 하나님으로부터 높임 받는 은평제일교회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럴 때 더욱 아름다운 것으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놀라운 위로가 우리 모든 가정들에 넘쳐나서, 신 목사님이 어, 목회자들 그 세미나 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한 곳을 바라보면 끝까지 갈 수 있고 아름다운 목회자 가정을 이룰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한 곳을 바라보고 온 교우들과 직분자들이 함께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위로를 가득 얻으십시오. 그리고 교우 여러분들, 오늘 직분 받은 분들, 어, 직분 받으면서 저희는 그냥 그 목사 안수 받는데도 태 하나 주고 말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메달도 주시더라고요. 나도 주의 일꾼으로 세움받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며 준비하며 힘든 일을 하면 더 큰 위로를 누리는 은혜를 입으시길 바랍니다. 직분자석으로 일하면 분명히 그 수고의 값을 주십니다. 내가 헤아리지도 못한 시간에 느끼지도 못하는 것들을 열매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더 큰 일을 맡겨주시기를 부족함 없게 준비해서 교회에 덕을 세우고 가정의 행복을 누리며 이웃들로부터 칭찬과 부러움을 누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평제일교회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두 분 어, 임직자들에게 권면, 성도들에게 권면. 여러분들 지금 지루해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가서 그렇죠. 내가 한마디로 줄여드릴게. 잘해자는 얘기야. 네, 우리 잘합시다. 네, 우리 잘하면 돼. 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임직도 있고 또 교회가 창립 기념일도 있고 비전센터도 또 세워지고 해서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시기 위해 오셨어요. 우리 중동선교회 대표인 홍기현 목사님하고 우리.